네, 안녕하세요. 리얼티 스퀘어의 남승현입니다. 오늘은 만불로 내 집 마련한 얘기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그 미국 생활을 하다 보면 그 좀 자리 잡고 이렇게 되면 내 집 마련하는 이제 방법을 찾기 시작을 하는데요. 특히 이제 투명 직업을 가지고 계신 전문 직업인들은 꼭 부동산에 어떤 투자를 하셔야 되잖아요. 세금 보고나 뭐 이런 거 tax 혜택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요. 그 전문직을 가지신 어떤 직장인 분이 계셨어요. 집을 이제 구입하려고 같은 교회에 다니시는 부동산 에이전트 분하고 일을 같이 했었는데 오퍼를 넣는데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분이 갑자기 제 생각이 났대요. 왜냐면 한 일 년 전쯤에 저랑 부동산 상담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을 이제 저한테 상담하러 와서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 지역을 원하는지 제가 찾아드렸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지역도 괜찮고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되게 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하지 그랬는데 그래도 그분이 이제 같이 이렇게 딱 팀워크가 돼서 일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좀 해주실래요? 저렇게 좀 해주실래요? 그래서 제가 좋은 전략을 짰어요. 왜냐면 저희 손님께서는 한 십 퍼센트밖에 다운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어도 좀 스트롱하면은 오퍼가 딱 이렇게 그 수락될 확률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 굉장히 그 스트롱하지 않은 바이어라고 셀러 쪽에서 생각을 하니까 좀 낮아요. 그래서 했는데 어, 저희가 그 전략적인 오퍼를 하는 바람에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신나서 이제 에스크로 오픈하고 막 하는데 이렇게 잘 됐다고 그러는데 한 며칠 지났는데 바이어분이 전화 온 거예요. 잠깐 얼굴 좀 보고 만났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그랬는데 사실 그 감이 딱 있거든요. 아, 뭔가 있는 것 같아. 그러고 갔더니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게 어, 남선생님 이거 저희가 집을 못 살 것 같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지인한테 그 down payment 할 돈을 빌려드렸는데 못 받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얼마 정도 다운을 할 수 있으세요? 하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한 만 불 정도 가능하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이제 한참을 생각을 했었더니 아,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론하는 방법을 컨벤셔널에서 에프에이치에이로 바꾸기로 하면서 이제 융자하시는 분과 제가 얘기를 하고 이제 그런 쪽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잘 진행을 하고 있었죠. 뭐 만불로 집 사는 거 쉬웠어요. 근데 이분 케이스는 굉장히 좀 다른 분하고 달랐던 게 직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집을 사기가 굉장히 쉬웠는데 갑자기 에스크로 중에 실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느라고 정말 융자하시는 분, 에스크로 하시는 분 고생 막 했는데 더 재밌는 거는 그 closing 하기 전에 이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한 한 달 정도가 delay가 됐으니까. 그래서 정말 오전에 closing하고 오후에 이사를 한 케이스였어요. 그래서 이분은 너무 고맙다고 끝나고 나서도 김치 담가주시고 요리 솜씨가 워낙 뛰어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만불 가지고 이렇게 산 분들이 또 예전에 short sale로 나온 케이스도 가격이 좀 좋고 그래서 아, 이 정도는 돈이 좀 조금만 있으면 사실 수 있으니 하고 권해드려서 그 만불로 집산 케이스가 이분뿐만 아니라 한 제 제가 한 것만 해도 한 여섯, 일곱 케이스가 좀 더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집을 마련하느냐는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느냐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말씀드린 우리가 이제 부동산은 레버리지라 그랬고 융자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융자를 받는 방법이 뭐 conventional loan도 있고 에프에이치에이 loan도 있고 또 down을 하나도 하지 않는 브이에이 loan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군인 갔다 오신 분들, 베테랑 분들 위한 거고요. 근데 저희가 그 말하는 거가 first home buyer, 그러니까 내 처음 내 집 사는 사람한테는 이제 down pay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 에프에이치에이 loan을 권해드리는데요. 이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 뭐냐면 Federal Housing Administration이라 해서 정부에서 도와주세요. 그래서 삼 점 오 퍼센트로 가능하지만 또 그게 룰이 있겠죠. 그러니까는 항상 이걸 뭘 하다가 보면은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좋은 점도 있고 장단점이 있는데요. 에프에이치에이 loan은 down은 조금 하지만 대신에 그 보험을, 보험료를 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mortgage insurance라 그러잖아요. 그게 convention도 그렇고, 그러니까 보통 은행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을 요구를 하는데 down payment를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mortgage loan을 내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더 conventional보다 조금 높다는 거. 그리고 좋은 점은 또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보통 디티아이라 그래요. 내가 돈을 얼마를 벌면 내가 어 집을 우-, 그러니까 그 keep going 하는데 얼마가 들어가느냐 그 rate를 따져요. debt ratio라 그러는데요. 그게 convention 한 사십삼 퍼센트 뭐 그 정도 왔다 갔다 해요. 이제 은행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근데 이 에프에이치에이는 좀 높아요. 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집을 사서 payment를 하는데 property tax까지 다 포함이 돼요. 에이치오에이도 포함이 되고. 근데 내가 payment이 삼천 불이다. 그러면은 내가 돈을 벌어들이는 게 육천 불이 돼야 돼요. 근데 만약에 convention을 하라 한다 그러면 한 칠천 불 정도가 더 돼야겠죠. 그래서 그 income qualify가 좀 더 쉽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에프에이치에이는 credit score가 있잖아요. Credit score가 오백 이상이면 되는데 이제 보통은 오백육십 이상을 원해요. 보통 credit score가 낮아도 convention 같은 건 칠백이십을 full이라고 보시고 육백 뭐 이십 이상이 돼야 되는데 어, 에프에이치에이 loan은 낮은 credit score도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점인데 이제 한 가지는 아까 그 insurance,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대신에 insurance가 들어가지만 이자는 convention보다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헤지를 하게 되면 거의 비슷한 거니까는 집 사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 만불로 집을 산 케이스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을 산 거는 만불로 샀지만 그분이 삼십팔만에 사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시세로 한 육십오만 정도 해요. 그럼 한 이십칠만 불 벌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삼십팔만에 사서 육십오만 이렇게 됐다고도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분이 한 거는 만 불을 가지고 이십칠만 불을 한 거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가치 상승, 레버리지, 그러니까 그게 맞물려 가는 것 같고요. 또 부동산 투자는 좋은 게 pay down이 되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그분이, 그러니까는 바이어분이 집을 안 사고 렌트를 했었다 그러면은 렌트비는 계속 그냥 없어지는 거지만 내가 payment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는 그 equity는 쌓이고 그 다음에 원, 그러니까 원금 상환을 하면서 equity는 올라가고 payment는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런 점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게 아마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에프에이치에이 loan 만불로 집 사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스코어가, credit score가 낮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lender approve를 받은 데서 해야 돼요. 이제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리고 single family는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 다 됩니다. 그런데 콘도, 즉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콘도 approve를 받은 그 커뮤니티만 되고요. 또한 이거 가지고 에프에이치에이 loan으로 포 유닛을 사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은 백삼십구만 불 정도까지 그 limited가 있어요. 그러니까 single house 같은 경우는 칠십이만 육천 얼마까지 있고요. 요 자세한 거는 이제 융자하시는 분하고 나, 그 말씀을 나누셔야겠지만, 그러니까 에프에이치에이 loan도 내 집을 마련할 수도 있고 포 유닛을 살 수 있다는 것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그 만불 down payment가 필요하십니다. 뭐 gift를 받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credit score입니다. Credit score가 매우 중요하고요. 나중에 그 융자 받는 방법에서 크레딧 쌓는 방법도 제가 좀 말씀을 시간이 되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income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영업을 하신다든지 텐나인티나인 받으시는 분들은 gross income이 아니라 net income을 쓰기 때문에 융자 금액을, 그러니까 집을 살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러니까 융자 금액이 좀 낮아지는 것이 있으므로 그거 유의를 좀 내가 집을 사야겠다는 생각이 드시면 tax 보고하실 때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거고요. 더블유 투를 받으시는 분은 gross로 칩니다. 그래서 융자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크레딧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다음에 income tax 보고 잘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tax 보고를 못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하셨지만 qualify가 안 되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state income으로 해서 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down payment를 좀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까지 이렇게 집을 작은 돈을 가지고 내 집을 마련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이메일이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성심껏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지금은 이제 바이어 말씀드렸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셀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승현이었습니다.